의문의 번호가 등장한 건 지난 5월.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의 통화 기록을 입수해 분석했습니다. 오전 11시 54분 대통령실이 쓰는 02800으로 시작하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고
통화를 마치고 불과 14초 뒤 언론 브리핑 취소를 지시했습니다.
7월 31일 오전 11시 54분. 이종섭 장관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통화는 2분 48초가량 이어졌고 전화를 끊고 14초 뒤 이 장관은 해병대 사령관에게 연락해 언론 발표 취소와 이첩 보류를 지시합니다. 발신번호는 028007070. 발신지는 이태원로, 가입자명은 대통령실이었습니다.
대통령실 맞나요?
맞기는 맞습니다.
거기 혹시 안보실인가요?
확인은 다른 쪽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이 전 장관은 누구와 통화했을까?
이종섭 장관.
예.
800-7070 전화를 누구한테서 받았어요?
어떤 내용의 전화냐, 누구와의 전화냐, 이것은 밝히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800-7070 누구랑 통화했습니까? 누구랑 통화했습니까?
공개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실은 관련 사실을 부인했습니다.
이런 일로 사단장 처벌하면 누가 사단장 할 수 있겠냐 류의 내용을 들은 적이 있습니까?
저도 없고 그 주제에 대해서는 제가 아는 바가 없었습니다.
누가 전화했길래 국방부 장관이 움직였을까요?
그거는 제가 판단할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비서실장님 800-7070 번호이십니까?
처음 듣습니다. 예.
비서실장님 번호도 아니고 안보실장님 번호도 아니고 그러면 대통령인가요?
대통령실의 전화번호 일체는 기밀 보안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지금 이 회의 실시간으로 북에서도 아마 시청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번호의 통화 기록이 추가로 공개되면서 의혹은 더욱 짙어졌습니다. 7070은 이날 오전 국토부 장관뿐 아니라 조태용 당시 국가안보실장, 주진우 법률비서관과도 통화했습니다.
800에 7070이 전화를 여러 번 했더라고요. 국토교통부 장관 비서관에게 4번 전화를 했어요. 10시 21분, 30분, 32분, 49분. 보니까 대통령이 직접 통화한 것 같더라고요. 그때 언론 보도예요. 윤 대통령이 원희룡에게 직접 전화해. 이게 중요합니다. 직접 전화해 아파트 부실공사 전수조사 지시. 직접 전화했습니다. 이 번호로.
작년 7월 31일 작성된 기사. 대통령이 직접 전화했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그 제목에 직접 전화하셨다고 이렇게 워딩을 쓰셔가지고.
아마도 브리핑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그 서면이든 뭐 기자들이랑 만나서 했던 거든 어쨌든 어떤 식으로든 이제 전달했던 게 아닐까 싶은데.
당시 법률비서관이었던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도 이 번호와 44초간 통화했습니다.
PD수첩 PD 최원준인데요. 7월 31일에 800에 7070 번호랑 통화하셨던데 혹시 누구랑 통화하신지.
법사위 회의 들어가는데 이런 건 좀 아니시지 않아요?
아무래도 국민적인 의혹들이 좀 있으니까.
아이고, 원래 심하시죠. 법사위 회의 들어가는 사람한테 좀 심하지 않습니까? 그 법사위 회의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진우 의원은 검사 시절부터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진우 의원님? 주진우 의원님. 그게 누구랑 통화했는지는 혹시 밝힐 수 있습니까?
아니, 위원장님 이렇게 편파적으로 진행하는 경우 어디 있습니까?
자, 밝힐 수 없다는 거죠? 밝힐 수 없다는 거죠?
밝힐 수 없다는 것이 아니라 1년 전에 43초 통화한 사람 1번 전화라고 하면 다 기억합니까?
이렇게 수석 비서관 회의하다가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에게 전화를 직접 할 수 있는 사람, 저는 대통령밖에 안 떠오릅니다. 대통령 전화 받은 거 맞아요, 아니에요?
누구와 어떤 내용을 대화했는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지난 정권 청와대 대통령 비서실에서 근무했던 조한기 전 부속실장.
이 전화가 좀 특이하다고 생각한 게 안보실장한테도 전화했으니까 이거 안보실 전화라고 좀 보기 어렵지 않겠어요? 그리고 안보실장의 지휘를 받지 않는 법률비서관한테 또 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안보실이나 법률 쪽 민정라인하고도 상관이 없는 국토부 장관에게도 이 번호에서 전화가 갔어요. 이제 그렇다면 그럴 위치에 있는 사람이 누구 있는가?
대통령실에서 걸려온 전화를 받고 14초 만에 결정을 번복한 그날. 이종섭 장관은 4박 5일 일정의 해외 출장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출국 일정을 코앞에 두고 예정에 없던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정종범 해병대 부사령관이 급히 불려왔습니다. 이 자리에서 부사령관은 이종섭 장관의 지시사항을 수첩에 받아 적었습니다. 누구누구 수사 언동하면 안 됨. 사람에 대해서 조치, 혐의는 안 됨. 혐의자를 특정하지 말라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같은 회의에 참석했던 유재은 법무관리관. 회의가 끝난 후 박정훈 수사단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두 사람 간의 통화는 이틀간 5차례 이어졌습니다.
국방부 법무관리관이 저에게 이 사건에 대해서 직접적인 과실이 있는 사람을 한정하면 좋겠다라고 하길래 제가 직접적인 과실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물에 들어가라고 한 대대장 이하를 이야기하느냐라고 되물었고, 거기에 법무관리관은 그렇다라고 하길래.
스피커폰으로 통화 내용을 들은 해병대 수사관도 혐의자와 혐의 내용을 빼라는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죄명, 혐의자, 혐의 내용은 다 빼고 그냥 일반 서류 넘기는 식으로 해서 넘기면 안 되겠느냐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경찰에 이첩할 때 첨부하는 인지통보서에는 혐의자와 혐의 내용을 적도록 돼 있습니다.
하나는 인지통보서, 하나는 사건 인계서예요. 혐의자 이름 써야 되고 혐의 내용 써야 되고 우리가 만들어진 인지통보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혐의 내용을 빼고 혐의자를 빼라? 이거 직권남용이에요, 아니에요? 유재은 법무관리관 장관이 시킨다고 그걸 해요? 왜 그런 전화를 해요?
장관님께서 군사법원법 개정의 취지를 설명해 주라고 하셨습니다.
장관의 지시가 있어서 한 거죠?
네.
군사법원 취지에 이런 게 들어있어요?
아니요, 제가 개정 과정에 많이 이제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개정 군사법원 법안에 이런 게 있어요, 없어요?
개정 배경을 말씀드린 겁니다.
그 유재은 법무관리관은 제가 이예람 중사 사건 때 국방부 병영혁신위원회 제가 사법분과장을 역임했습니다. 그때 국방부 법무관리관은 우리 분과 위원이었어요. 군의 범죄로 인한 사망 사건은 민간 경찰로 이첩하는 절차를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때 제도가 바뀐 거예요. 누군가 지시했다는 이유로 그렇게 막 해병대 전화해서 뭘 빼라 빼라 하는 전화를 했다가 이건 본인도 예상 못하는 사이에 우당탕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자기도 끌려간 겁니다. 그 분위기에.
모든 게 뒤집힌 지난해 7월 31일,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MBC PD수첩 PD 최원중입니다. 몇 가지 여쭤보고 싶어가지고요. 의견을 좀 여쭙고 싶은데요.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에게 수사 외압이 있었는지 물었지만 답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